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주일에 전해드리는 교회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 예방을 위해 기저질환자나 연로하신 분들은 가급적 가정에서 예배드리시기 바랍니다. 교회 홈페이지와 유튜브를 통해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습니다. 교회에 들어오실 때에는 안내에 따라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체온 검사를 하시고 소독제를 머리부터 뿌립니다. 안내 데스크에서 번호표를 받으시고 인적사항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중에는 지정된 좌석에 앉아주시고 안내위원회 안내에 잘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중에도 마스크는 꼭 착용하셔야 하며 이 미터 거리 두기로 본당 입장 인원이 제한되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부터 사순절 기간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기억하는 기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부활절 세례 신청을 받습니다. 세례 받으실 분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고 세례 신청자는 이 주간 진행되는 세례 교육을 이수하셔야 세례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분기 속회 및 가정예배서가 나왔습니다. 일 층 로비에 준비되어 있으니 가져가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이것만 지키세요. 코로나 바이러스는 예방과 실천이 중요합니다. 이상으로 교회 소식을 마칩니다. 평안하십시오.